봤어. 어깨가 이만큼까지 넓어진 거 이렇게.
그러면 의자에 못 앉지 않을까?
밥을 먹어요, 밥을 좀.
밥을 안 먹었어.
에? 그러니까 밥을 먹으라고.
과자 먹으려고 일부러 밥 안 먹는 건데.
아니 그러니까 밥을 먹 배는 고픈데 먹을 건 약간 없는 거 같고.
그렇지. 과자 맛있는 거 먹겠어.
귀엽구만.
아니 그러니까 밥을 먹으라고요, 제대로.
음, 음,
What happened is it? I care you, but you didn't listen me.
음.
제가 바나나 사달라고 했는데도 안 사다 주고.
과자가 좋은데.
실은 근데 바나나 사다 달라고 했을 때 편의점 안에 있었어.
아이!
근데 너무 이미 결제 다 해놨고 귀찮아가지고 못 사다 줬어. 아 거짓말이야. 이미 cross the wall 했어. Cross the cross the line 했어.
어쩐지 어쩐지 삼 분밖에 안 지났는데 바뀌라고 하더라. 나는 형이 갑자기 달리기를 깨우쳐서 달려간 줄 알았어. 잘 안 달리잖아.
잘 달려.
모래 안 달리잖아.
이거 봐, 이런 관심이 없다니까.
귀엽겠구만.
이 셋이 다 가만히 이러고 야마이 초코.
이거 뭐지? 이거 어, 맛있어 그거?
응, 먹을래?
아니 조금만 들어와.
야 근데 이거 궁금하니까 이거 먹어.
그거 뭔데?
몰라.
똑같은 거 아니야?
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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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태영아, 제대로 된 밥을 먹으라고. 와, 야구 맞아? 안 되겠다. 야구직 할 때.
몇 년 전이냐? 기억도 안 난다.
태영아, 이거 먹어, 이거.
너무 단데?
아, 그러네. 아닌가?
안 단데.
놀라고 혼자 웃는 안 된테, 안 단테 진짜 내가 중학교 때 쓰던 글이야.
일, 일, 일.
너는 내 십사 년도에 머물렀어. 춘천 사투리 해볼게.
봐봐.
미니야, 니 뭐하나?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알겠다.
통영사투리.
어이가 없는데 그냥.
이렇게 간단하게 받았습니다. 원래 제가 찌개 진짜 좋아하는데 참았어요. 무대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좋아하는 찌개들 참았어요. 사실 무대하면 다 바로 빠지긴 하는데 그래도 간장도 안 먹었습니다. 간장을 먹으면 튀는 방법이 없어요. 제가 무대에서 하는 게 운동이에요. <laughs> 왜 웃어? 오사카에서 헬스장에서 되게 재밌는 거 있었어요. 형준, 원진, 정모, 앨런 넷이서 플랭크 내기를 했는데 다 비겨가지고 윗몸 일으키기 내기 했는데 하다가 원진이가 질 것 같았는지 도망가가지고 벽에 기마 자세로 앉아있기 했는데 원진이가 꼴찌 했는데 앨런 형이 샀어요. 마침 헬스장에 저희밖에 없었어가지고 형준이가 엉덩이를 너무 내밀어가지고 내밀면 안 되는데 도쿄에 있어야 될 후지산이 오사카에 있었다니까. 근데 저도 엉덩이 너무 내밀어서 후지산 두 개 있었어요. 앨런 형이 진짜 잘하더라고요. 마무리 볼 사람들은 빨리 와요. 지금 가야겠다.
아, 형 안 먹냐고요?
아, 이따 먹는다고 배도 안 고파. 앞에 고팠으면 먹었지.
먹으라고요.
이따 또
어제 이거 하나를 가져갔었거든요. 너무 차가진 거예요.
음, 뜨거운 물.
그래서 커피포트에다 넣고 뜨거운 물 해서
세면대 뜨거운 물 해가지고 하면 되잖아.
응. 커피포트 해놓고 위에다 젓가락 이렇게 쭉 해놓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놔서 이렇게 한 다음에 뒤집고 먹었어요.
그래서 따뜻했어?
바이.